최근 기업들이 새로운 형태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른바 브랜드 경쟁인데요. 고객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을 마련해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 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다양한 아이디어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우리 기업들. 품질과 기술 경쟁을 넘어 브랜드 가치와 이미지에 주목하고 있는 그 현장 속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고객사의 프로젝트를 내 일처럼 생각해 많은 고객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제 자사 플랫폼을 출시하면서 산업 생태계를 확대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기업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우리는 웹과 앱, 프로그램 전문 개발사로 기획, 디자인, 퍼블리싱, 개발 등 A부터 Z까지 고객사 맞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최근 산업계는 디지털 전환 요구에 직면하고 있고, 이러한 도전의 파트너로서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연예술 플랫폼을 자체 개발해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고객에게 최적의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러한 뛰어난 역량을 바탕으로 이들은 2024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청년사관학교에 입교하고 벤처기업 인증 등을 받아 꾸준히 성장하고 공신력을 획득하고 있다.
우리 기술력의 핵심은 다양한 경험에서 축적된 노하우입니다. 지난 2년간 병원 진료, 교육, 건강기능식품 등 약 20여 개의 프로젝트를 수행하였습니다. 일례로 인공지능을 통해 한국어 발음 분석 플랫폼을 개발하는 등 시장에서 요구하는 기술 프로젝트에 적합하게 대응하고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축적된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프로젝트의 본질과 과업의 핵심을 놓치지 않으며 창의적이고 긍정적인 결과물을 선사하여 많은 호평을 받고 있다. 이러한 웹사이트 개발 기술력을 기반으로 이들은 애플리케이션 개발 분야에서도 효과적인 실행 방안을 제안하고 있다.
많은 고객사들이 전통적인 오프라인 기업이다 보니 A부터 Z까지 모든 과정을 지원합니다. 초기 무료 컨설팅 후 세부적인 기획을 진행하고 그 뒤 웹과 앱의 화면을 디자인하고 퍼블리싱 작업도 진행합니다. 그리고 개발을 통해 데이터들을 반응형으로 구성하는 개발 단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시 후 무상유지 보수 기간 서비스를 제공하여 성공적인 정착을 지원합니다.
다년간의 각종 SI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자체적인 플랫폼 개발에도 고민하며 개발해온 이들. 거기에 투자 유치를 통해 사업체의 추진력 있는 성장을 모색하게 되었다. 공연예술 시장이 2020년에는 4천억 원 규모에서 2023년에는 1.2조까지 급격한 성장을 이뤄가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K-클래식 등 팬덤 형성 및 글로벌화가 되어가는 시장 성장성을 포착했다.
공연 예술 종사자들이 자신을 PR하고 행사 기획자들이 공연 예술인들을 모집하고 그리고 관련 기업과 기관들이 홍보나 후원을 할 수 있는 종사자들 간의 종합교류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또한 공연예술 OTT 서비스 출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연예술 시장을 확대시키고 다양한 생태계를 창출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연예술인이 모이고 교류할 수 있는 네트워크 소통 창구 마련의 필요성을 느낀 이들. 지금까지 수백 개의 성공적인 플랫폼을 개발한 경험을 노하우로 새롭게 공연예술 플랫폼을 개발하여 건강한 공연예술 생태계 조성에 일조하고 있다.
단순히 공연예술 종사자들 간의 소통 창구로 국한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궁극적으로 공연예술 OTT 사업자로 성장해 단순히 국내에 머무르지 않고 K공연예술의 해외 진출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직접 영상 제작과 배포가 어려운 공연예술인들을 위하여 영상 제작 대행과 배포 서비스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K공연예술의 시장이 확대되고 전 세계의 수요층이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국내 공연예술 콘텐츠의 해외 판로 개척을 지원할 것입니다.
이들은 열정적이고 경험이 풍부한 개발자들로 구성되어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을 통해 새로운 기술과 도구를 탐구하며 고객들에게 가장 혁신적이고 신뢰성 있는 솔루션을 끊임없이 제공하고 있다.
우리는 고객사의 디지털 전환과 공연예술 교류 및 OTT 플랫폼의 성장을 위해 꾸준히 노력할 것입니다. 현재 입교해 있는 청년사관학교에서는 많은 유니콘 기업을 배출하였습니다. 이런 선배 기업들을 목표 삼아 유니콘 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단순히 꿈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의 경주를 달리고 있으니 우리의 성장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 중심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는 걸로 시작해 공연예술 OTT 사업자로 해외 진출을 시도하려는 이들. 대한민국의 K 공연예술을 이끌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반려동물 양육인구 1,500만 시대에 이르면서 다양한 반려동물 서비스가 선보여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동물권에 대한 문제의식이 강화되면서 반려동물 장례 문화가 성숙하게 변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차별화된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가까이 두고 기르는 동물이라는 애완동물의 개념을 넘어 사람에게 주는 여러 혜택을 존중하여 더불어 살아가는 동물, 즉 반려동물의 생과 이별을 함께 하고자 전국 최고의 명당인 경북 청도에서 반려동물의 장례식장 봉안당을 개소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당사는 친환경적 설비와 시설을 갖추어 동물보호법상의 화장장업 등록 허가를 받아 정식 장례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지난 2015년 개업해 반려동물 관련 전문가들이 최신 장례 시설을 이용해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왕복 픽업 서비스, 염습, 입관식, 대렴, 소렴, 추모식, 화장식, 유골 수습 전달 과정을 거쳐 장례식이 진행된다.
저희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인터넷 분향소까지 운영하고 있어 추억을 기리며 분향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하루 5 내지 10건의 장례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상담, 염습, 추모, 화장, 인도 및 봉안의 체계적인 절차를 통해 장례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려동물의 추억을 영구히 간직하고자 메모리 스톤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가족과 같은 반려동물에게 사람과 차별 없는 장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과거 일부 업체의 강매 사기와 장례 과정을 공개하지 않는 만행으로 인해 높아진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들이고 있다. 장례 절차의 표준화와 투명화, 진정성 있는 서비스를 바탕으로 고객 신뢰도를 제고하고 있다.
20년 이상 반려동물을 전공한 전문가들이 함께 전국 반려동물을 위한 최신 장례 설비, 최대의 편의시설을 갖추어 반려동물은 물론 보호자의 슬픔을 위로하고 심리적 안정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 가족처럼 진심과 정성을 담아 장례를 진행하고 있으며 전 과정을 고객께서 100% 참관하에 개별 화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만여 마리의 반려동물 장례를 치른 경험을 바탕으로 반려동물 가족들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화장 과정에서 발생하는 연기는 화장로 뒤편에 설치된 물탱크를 지나며 네 차례에 걸쳐 정화되어 혐오 시설이 아닌 환경까지 생각하는 친환경적인 공간으로 만들었다.
반려인구 1,500만 시대를 맞이하여 사체 처리를 위한 장례업체가 2016년도에 19곳에서 현재 70여 곳으로 증가하는 등 사회적 인식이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저희 또한 초기에는 주민들이 현수막을 내걸고 민원을 넣을 정도로 반대가 심해 행정소송까지 거쳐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쓰레기가 가득 쌓인 버려진 땅이 일종의 문화공간처럼 변모하자 이젠 주민들도 흔쾌히 이해해주고 있습니다.
이른바 펫로스 증후군은 반려동물을 잃은 사람이 겪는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일컫는다. 부모 등 가족을 잃은 슬픔을 일반 장례식이 보듬어 주는 것처럼 동물 장례식 또한 반려인의 정신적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중요한 추모의식이 되고 있다.
반려동물은 재미로 키우는 애완동물이 아니라 가족입니다. 앞으로 반려동물의 마지막을 함께하고 장례식에 참여하는 것은 보호자들에게 당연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이에 저희는 단순한 장례 서비스뿐만 아니라 보호자와 시니어 반려동물과의 행복한 삶을 도와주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장례 이후 보호자의 일상으로 복귀를 돕는 펫로스 치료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다시 반려동물을 입양할 수 있도록 유기동물을 연계해주는 서비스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보호자와 반려동물을 위한 차별화된 장례 서비스를 계속해서 선보여 나갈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반려동물 장례 문화의 새로운 브랜드로 자리매김해 나갈 것이며 성숙한 반려동물 장례 문화를 선도해 나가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의 본질은 사람을 위로하는 일이라고 말하는 이들 기업. 이들의 아이디어와 정성으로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또 여행을 하면서도 손에서 놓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 기기인데요. 오늘은 기존의 제품들과는 차별화된 스마트 기기 액세서리를 개발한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1989년 펌웨어 엔지니어로 첫 발을 내디딘 우성재 대표. 여행과 도전의 역동성을 통해 스스로 발견하고 꿈을 향해 도전하는 이들을 위한 브랜드를 생각하던 그는 40년 가까이 다양한 혁신기술 관련업에 종사하며 다양한 전자제품 개발에 참여한 노하우를 기반으로 지금의 브랜드를 론칭했다.
스마트 기기는 어디를 가든지 꼭 챙겨야 하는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특히 여행을 할 때 길을 찾거나 번역이 필요한 경우가 많다 보니까 휴대폰의 중요성을 더 많이 느끼는데요. 하지만 오랜 시간 사용하다 보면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이를 위해 충전기도 함께 갖고 다녀야 합니다. 저희 기업은 그동안 크기와 무게는 물론 충전 효율성 면에서도 아쉬웠던 기존 충전기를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휴대용 무선 충전기를 개발하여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브랜드의 제품을 통해 여행과 일상생활 어디든 사용자들이 자유롭길 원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하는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하나의 제품에 여러 가지 기기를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은 물론 휴대성과 견고성, 디자인 모두 뛰어난 이들의 무선 충전기, 디지털 노마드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호평받고 있다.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핸드폰, 이어폰, 스마트워치 세 가지 기기를 제품 하나로 충전할 수 있는 3-in-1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앞면에는 핸드폰과 이어폰을, 뒷면은 스마트워치를 충전할 수 있어서 각각의 면에 또는 동시에 양면으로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출장이나 여행 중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사이즈로 설계되었고 튼튼한 외관과 방열을 위해 알루미늄 합금을 CNC 가공하여 사용했습니다.
이들 무선 충전기는 충전을 하면서도 영상을 보거나 다른 업무를 할 수 있도록 거치대식으로 제작됐다. 얇은 경첩을 이용으로 접었을 때 겉으로 티가 나지 않고 쉽게 접었다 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사용자 편의성과 미적 요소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먼저 고리부터 말씀드리면 진피 가죽으로 제작했는데요. 맥세이프 기능을 사용할 때 핸드폰의 파지를 도울 수 있고 백팩 등에 매달기 쉽도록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디자인에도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강원도 캠핑을 하다가 가을 낙엽과 모닥불, 보름달 등을 보면서 제품에 대한 영감을 받았는데요.
이런 요소들이 모여 제품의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오랜 기간 기술력으로 다져진 이들 노하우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이 제품에는 과열 방지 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충전 중 충전기 발열 현상이 거의 없다. 4700G의 강력한 자력으로 충전의 효율을 최적화하였다는 점에서도 이들 제품이 사랑받고 있다.
단순한 충전기가 아니라 5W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하며 보조 배터리 기능도 있어서 기능과 휴대성 모두 갖춘 스마트워치 전용 충전기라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워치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무선 충전기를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데요. 무선 충전기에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넣으려면 크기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휴대성을 키우기 위해 한 번 정도 완충할 수 있는 양만 넣어 콤팩트한 사이즈로 제작했습니다. 또한 알루미늄을 만들어 견고하고 방열이 잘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국내 펀딩 사이트를 통해 시장에 제품을 선보인 후 3개월 만에 누적 펀딩 금액 1억 원 이상 달성, 3,000명의 서포터를 보유하게 된 이들 브랜드. 일본 현지에서도 펀딩을 진행해 약 450만 엔에 가까운 판매를 기록하며 세계 시장에서의 성공을 목전에 두고 있다.
현재 세계 여러 곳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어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현재까지 형성된 소중한 서포터분들과 소통하며 그들이 필요로 했던 요소와 바람을 녹여내 제품의 기능과 디자인에 적용한 제품을 개발하고 그러한 제품을 통해 소비자와 호흡하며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여러 제품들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스마트 기기 액세서리를 개발한 이들 기업. 간편한 사용감은 물론 뛰어난 기능과 디자인까지 갖춘 이들의 제품이 앞으로 국내를 넘어서 세계 곳곳에서도 널리 쓰이길 응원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미래로 여겨지고 있는 AR 증강현실. 사실 이 AR 기술은 꽤 오래전에 개발되었지만 최근에 들어서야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서 10여 년간 다양한 AR 솔루션을 탄생시키며 가상과 현실을 연결하는 최첨단의 고도화된 기술력을 쌓아온 이들이 있습니다. 증강현실과 비주얼 포지셔닝 서비스의 전문 기업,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증강현실 기술과 혁신적인 머신러닝 솔루션을 결합하여 새로운 차원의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고 있는 선도적인 기술 회사입니다. 다양한 플랫폼에 대한 깊은 이해와 풍부한 경험을 통해 쌓아온 AR 분야에서의 전문성과 독창적인 VPS 기술을 기반으로 현실과 디지털 세계를 seamless하게 연결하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용자에게 가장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하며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일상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혁신과 고객 중심의 접근을 통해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AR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이들 기업. 혁신, 신뢰, 협력을 핵심 가치로 삼으며 미래의 라이프 스타일을 재정의하고 있다.
우리는 주로 증강현실 기술을 중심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크게 AR, VPS, AI 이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증강현실 솔루션 개발은 여러 플랫폼을 활용하여 사용자들에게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AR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작업입니다. 이러한 솔루션은 교육, 게임, 마케팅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기업의 VPS 기술은 현실 세계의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디지털 콘텐츠를 정확하게 배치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 기술은 특히 스마트 시티, 관광, 물류 등의 분야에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머신러닝 및 인공지능에서 AR 기술과 머신러닝을 결합하여 사용자 행동 분석, 예측 모델링, 이미지 및 객체 인식을 통한 고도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이를 통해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고 다양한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고 있는 것이다.
항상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고객과 함께 성장하고자 우리는 지속적으로 혁신적인 기술들을 개발하고 고도화시켜 나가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그동안 고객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왔습니다. 그중 새롭게 진화한 증강현실인 면분할 증강현실 콘텐츠는 육면체를 기본으로 하지만 각 면마다 각기 다른 AR 콘텐츠를 보여주어 골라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광화문과 홍대에서 진행한 AR 드론쇼는 빈 공간에 스마트폰을 비추면 실제 드론이 날아가는 거리와 동일한 위치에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광범위한 드론쇼를 체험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특히 홍대 드론쇼의 경우 VPS 기술을 사용해서 현재 내 위치와 실제 주변 환경에 맞게 세팅된 현실 같은 드론쇼를 선보이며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이들 기업은 아이들을 위한 구호 물품 등을 디테일하게 보여주고자 유니세프 AR이라는 증강현실 콘텐츠를 제작하기도 했다. 이러한 바닥인식 증강현실을 통해 사용자는 실제 사이즈의 구호 텐트로 들어가 교육 텐트나 학습 상자 등을 간접 경험할 수 있다.
최근에는 경남 김해시 율하 카페 거리의 커피와 웹툰 거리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했는데요. 증강현실 기술과 VPS를 결합하여 율하 카페 거리의 밤하늘을 배경으로 다양한 이야기와 이미지를 표현한 AR 드론쇼를 통해 방문객들이 아주 흥미진진하고 색다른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게 했습니다. 특히 가장 주목받은 부분은 초승달과 달토끼 포토존인데요. 단순한 조형물에서 벗어나 AR 기술로 달토끼가 떡방아를 찍는 3D 애니메이션을 구현하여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 했습니다. 이와 함께 김해의 역사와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스토리를 AR로 즐길 수 있는 웹툰 캐릭터 안내판과 어린 왕자 캐릭터를 활용한 입구 게시판 등 방문객들에게 보다 풍부하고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그 밖에도 AR 콘텐츠 구현을 위한 공동기획과 개발을 통해 근시, 난시 등의 안구 질환을 예방 완화할 수 있는 AI 시력 예측 플랫폼, 스마트폰 화면의 공간 데이터를 AR 이미지하여 동선을 표시하고 각 위치에 있는 제품과 공간을 설명해주는 AR 스마트 도슨트 등도 선보여온 이들 기업. 앞으로도 VPS AR 기술을 활용한 창의적인 솔루션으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완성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해 나갈 것이다.
우리는 증강현실과 인공지능 기술의 융합을 통해 혁신적인 솔루션을 개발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항상 기술 혁신을 선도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키우고 더 나아가 기존의 모바일 폰 시대를 뛰어넘는 AI 시대의 새로운 운영체제와 AR 글라스 등의 차세대 플랫폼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기초 기술을 탄탄히 하여 최적화된 솔루션을 개발하겠습니다.
보이진 않지만 실존하며 절대 없어서는 안 될 공기와 같이 우리에게 다양한 정보들을 증강현실로 제공하며 꼭 필요한 존재로 입지를 굳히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도 누구나 접근할 수 있도록 개발된 이들의 남다른 AR 솔루션을 통해 우리의 경험이 보다 풍부해지고 몰입감 높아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